빨간 부분, 맛있는 부분이 완성이 됐습니다. 예! 이렇게 했으면 이제 수박의 이제 밑, 이걸 뭐라고 하지? 아랫부분, 껍질 부분, 흰색을 해줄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이제 이 상태에서 흰색 부분으로 이렇게 뒤에 넣고 이렇게 걸어서 한 코 빼주고, 그 다음에 쭉 타이트하게 이제 핑크색은 당겨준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짧은뜨기 한번 하고 진행할 건데, 빼뜨기 했던 자리 말고 여기다가 요 사슬 기둥이 올라와 있는 여기 약간 되돌아 짧은뜨기 느낌으로 약간 뒤쪽에다 찌르는 느낌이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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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고, 짧은뜨기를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둘 이렇게 올리면은 이제 사슬 기둥이지만 한길긴뜨기를 한 것처럼 밑부분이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이 상태로 해서 이제 이 실 두 개는 같이 감싸주면서 진행을 하시면 돼요. 패턴은 지금 이 수박 패턴이랑 똑같이 어떻게 하냐면은 이 전층에서 6하고 2 했잖아요. 이번에는 7하고 2, 7하고 2를 3세트 해준 다음에 옆에 하나하고 다시 7하고 2 이렇게 해서 여기 앞에 코부터 이렇게 빼뜨기 했던 자리 앞에 코부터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번 정도 해준 다음에 이 실은 자르면 됩니다. 됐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고 둘, 하나, 둘. 자, 7하고 둘, 세 세트, 옆에 또 그냥 한 개 하게 주고 또 뒷면에 또 세 세트, 이렇게 해서 한 바퀴를 또 쭉 마저 돌려볼게요. 하나, 둘, 마지막 두 개. 자, 마지막 두 개를 하셨으면 이제 빼뜨기가 아니고 이제 흰색의 마지막 부분은 돗바늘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실을 이렇게 잘라서 쭉 끌어올려 준 다음에 돗바늘로 이렇게 이어잉크 여기 빼뜨기 하는 자리, 첫 번째, 두 번째 기둥 위에 있는 요코 빼뜨기 하는 자리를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훑는 거죠. 이렇게 돗바늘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돗바늘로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실이 여기 나와 있는, 실이 나와 있는 이 자리로 이렇게 다시 들어가서 보이시죠? 이렇게 실이 뺀 그 자리로 다시 그대로 이렇게 들어가서 이 앞쪽에 있는 아래 코 이렇게 들어가는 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빼시면은 이 상태로 쑥 빼주고 이제 당겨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흰색 실은 이 사슬 기둥 타고 사슬 기둥을 요렇게 사슬의 앞부분을 타고 내려가면서 뒤로 밀어 넣어주고, 자, 요렇게 해서 사슬 앞부분을 타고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쭉 뒤로 보내고, 적당히 뒤로 보내놔도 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그냥 사이로 숨겨, 수세미이기 때문에 사이로 숨겨도 큰 상관없고 뒤로만 빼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일단 요렇게 해서 기둥 타고 내려왔다가 기둥 타고 올라가는 거가 이제 기본, 제가 알려드리는 방식은 요렇게 하는 게 기본인 거죠. 돗바늘로 마무리할 때는. 자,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짜잔! 이렇게 하면 이제 일단의 수박의 녹색 부분 빼고 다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뒷부분을 껍질, 녹색 껍질 부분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수박 껍질로 껍질 부분을 시작해 볼게요. 보시면 이제 이렇게 납작하게 접었을 때 여기 보이시나? 여기 두 개 한 자리 V자로, 여기 두 개 한 자리, 두 개 한 자리, 이런 식으로 보이잖아요. 그게 가운데 두 개 한 자리가 가운데로 오게 요런 모양으로 모양을 잡아놓고, 여기 첫 번째 두 개 한 자리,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시작을 해야겠다. 여기 요쪽에 이제 첫 번째 두 개, 이쪽에 맨 오른편에 두 개 한 자리 있잖아요. 여기 위에 여기서 맨 오른쪽에 두 개 한 자리 사이에서부터 시작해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여기 코, 여기 코에 요 위에 있는 이 위에 코 이랑뜨기, 이랑뜨기 하듯이 여기 위에 있는 이 위에 한 줄에다가 이렇게 이 위에 있는 한 줄에다 걸어서 이랑뜨기로 이제 수박 겉에 색상으로 이렇게 걸어서 빼고, 한 코를 빼준 다음에 이렇게 이랑뜨기로 이제 한 칸씩 지나가면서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걸고 빼고, 그러니까 체인 스티치 이렇게 빼고 이랑뜨기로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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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기 보시면은 계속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이랑뜨기로 빼뜨기 하듯이 체인 스티치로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일단은 한 바퀴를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왔으면은 여기가 처음 시작했던 자리잖아요. 여기선 어떻게 할 것이냐? 처음 시작했던 코를 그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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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여기 이랑뜨기 아니고 요렇게 이 코를 요렇게 훑어서 온전한 한 코를 다 훑어서 빼뜨기, 빼뜨기로 이 층을 요렇게 마무리 해줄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이제 한길긴뜨기 할 거니까 사슬을 하나 둘 셋, 요렇게 사슬 3개 올린 다음에 한길긴뜨기로 여기 지금 방금 여기 빼뜨기 했던 요 코 있잖아요. 여기 빼뜨기 했던 요 자리에 요 위에 있는 요 코에 다시 이랑뜨기로 한길 긴뜨기를 해줄 거예요. 한길 긴뜨기를 요렇게 요래. 그리고 한 칸씩 앞으로 가면서 이랑뜨기로 한길 긴뜨기 요래 이렇게 쭉 요래. 이렇게 해서 사슬 기둥을 올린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총 24개 요렇게. 잠깐만. 이것도 진행하면서 일단 틀리게 한 건 아닌데 진행하면서 여기 이 밑에 있는 실을 그냥 같이 감싸주면서 해주면 좀 더 마무리가 좀 더 튼튼하겠죠. 이런 식으로 이랑뜨기에다가 떠주면서 이렇게 몇 코 정도 같이 감싸주고 이렇게 같이 감싸주면서 한 뭐 3코 정도 떠준 다음에 쭉 이제 해서 사슬 올린 후에 한길긴뜨기 24개를 해보겠습니다. 24개 고고싱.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한길 긴뜨기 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제 처음 사슬 기둥 포함해서 기둥이 총 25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슬 기둥 올리고 한길 긴뜨기 24개 쭈루룩 해준 다음에 마지막은 사슬 기둥으로 내려갈 거예요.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해준 다음에 다음 코에다가 빼뜨기, 다음 코에다가 이제 다시 한번 여기 이랑뜨기, 여기 이랑뜨기로 다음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줄 거예요. 빼뜨기 요렇게 빼뜨기를 하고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실 있잖아요. 실. 이 실을 지금 이 넓이에 넉넉 잡아서 한 2배 반 정도? 2배 반 정도. 요 정도 잘라 놓으면 될 거예요. 요 정도 2배 반. 2배 반에서 3배 정도 남기고 자르고, 이 실은 쭉 이제 끌어올리는 거죠. 빼뜨기 한 요 코는 이제 쭉 빼주는 거죠. 요렇게. 자, 쭉 뺐죠? 자, 이렇게 빼뜨기 한 상태에서 이제 돗바늘로 이제 마무리 해줄 거고요. 일단 빼뜨기를 했으면은, 자, 여기 보시면은 빼뜨기 돼 있죠. 빼뜨기 돼 있으면 빼뜨기 한, 일단은 돗바늘에 꿰서, 여기 돗바늘에 꿰서 빼뜨기 한 코, 이 코로 넣어서 이제 뒤쪽으로 일단 실을 일단은 보내놓을 거예요. 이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해야지 쏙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던 코가 쏙 들어가면서 깔끔하게 된 거 보이시죠? 이 상태에서 자, 이렇게 감침질로 갈 거예요. 감침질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사슬이 내려왔던 코 있잖아요. 여기 이쪽에 여기 이 코 한 코 이제 이랑뜨기 하듯이 코를 잡고 요로 일단은 쭉 빼주는 거죠. 요렇게 일단은 요렇게 쭉 빼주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는 한 코, 이렇게 한 코를 빼준 상태에서 이제 감침질로 여기 보시면은 한 코씩 앞으로 진행하면서 요렇게 이쪽에서 한 코 내려오고 이쪽에서 한 코 내려오고 맞죠? 요렇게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쓰면 또다시 이렇게 한 코씩 지금 이렇게 해서 또 쭉 빼면은 이 다음 코는 지금 이쪽 코는 세 번 찔렀잖아요. 그래 이 다음 코는 이쪽 한 칸 움직이고, 그 다음부터는 요 위에 있는 코들이니까 이 위에 있는 코들은 이랑뜨기로 안 하고 그냥 코를 요렇게 양쪽 사슬 내려가는 부분만 이랑뜨기로 내려가면 되고, 나머지는 요렇게 이 한 코를 온전하게 감싸는 거죠. 요렇게 이쪽은 항상 이랑뜨기로 이렇게. 자, 여기까지 왔으면 계속 반복이에요. 이렇게 한 칸씩 앞으로 여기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해서 쭉 계속 이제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씩 감싸면서 이동을 하면서 감침질로 요렇게 해서 쭉 끝까지 한 칸씩 이동하면서 쭉 끝까지 이제 연결을 해줘 볼게요. 이렇게 쭉 끝까지 오면은 또 사슬 부분은 또 사슬을 기둥은 또 이제 중간으로 찌르면 되는 거겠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여기 이제 요 위에 한길긴뜨기 이제 기둥 위에 코까지는 이제 다 뜬 거죠. 이렇게 여기까지 하면 그 다음은 이제 사슬 기둥이 남았잖아요. 사슬 기둥은 역시 또 한 칸씩 가는 건 마찬가지긴 한데 이렇게 코 중간으로 이렇게 이제 이랑뜨기 하는 거랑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코 중간으로 이렇게 해서 마저 내려가면은 한 코에 하나씩 내려가면서 마저 끝까지 내려가면은 요렇게 내려가면은 짜잔! 와, 끝났다! 끝까지 왔으면 이거는 안쪽으로 해서 요렇게, 지금 이거는 요렇게 안쪽으로 해서 그냥 쑥 적당히 이렇게 걸리게 밀어 넣어주면서 이렇게 빼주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자르면 타라! 먹음직스러운 수박이 완성됐습니다. 와! 자, 보시면은 이 뒷부분을 제가 이거 수박 수세미를 영상을 준비하면서 이 뒷부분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봤거든요. 제가 세 가지 방법으로 해본 다음에 지금 이 방법이 가장 깔끔하다고 판단하고 이렇게 한 건데, 다른 것도 약간 팁을 드리자면은 지금 이렇게 제가 보여드린 이 방식대로 마무리한 게 지금 요 수세미인 거죠. 여기 뭐 수세미 실로 떴을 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제일 처음에 했던 건 요건 살짝 두껍죠. 보시면은 수박 뒷부분이 살짝 두껍죠, 껍질이. 그리고 여기는 보시면 좀 얇죠. 아, 이 녀석이 아니구나. 아, 여기 있네. 자, 요렇게. 요건 좀 얇아요. 자, 세 개를 같이 놓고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보시면은, 자, 이거는 좀 두껍고 좀 얇고, 이거는 약간 중간인 듯한데, 또 여기서 또 큰 차이가 보시면은 이거는 약간 여기 경계선이 약간 지그재그 하듯이 이렇게 약간 색이 섞여 있고, 그리고 이것도 그럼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 제일 마지막 거는 경계선이 이렇게 매끈하잖아요.
이 매끈한 거. 이 매끈한 게 지금 제가 보여드린 요거 빼뜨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선이 단면이 매끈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혹시 좀 쉽게 그냥 간단하게 하시고 싶으시면은 지금 이 수세미 같은 경우에는 빼뜨기, 제가 한길긴뜨기 하기 전에 여기 빼뜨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랑뜨기로 빼뜨기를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체인 스티치 그거 없이 그냥 바로 그 시작점에서 한 사슬 올리고 한길긴뜨기를 해준 거예요. 얘는 빼뜨기 없이 한길긴뜨기 해준 거. 그리고 마무리는 똑같이 돗바늘로 이렇게 감싸준 거죠. 그렇게 하면 지금 이렇게 나와요. 조금 얇고 얇으면서 요거의 경계선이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리고 지금 이 친구는 빼뜨기 말고 이랑뜨기로 빼뜨기 말고 그냥 코에다가 짧은 뜨기, 그러니까 빼뜨기 체인 스티치 말고 짧은 뜨기로 한 바퀴를 돌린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한길긴뜨기를 해주고 같은 방식으로 마무리를 한 거거든요. 그랬을 때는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좀 뒷부분을 두껍게 하시고 싶으시면 짧은 뜨기로 한 바퀴, 혹은 더 두껍게 원하신다면 두 바퀴를 돌리셔도 되겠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바퀴만 돌려도 충분히 두꺼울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짧은 뜨기를 한 바퀴, 빼뜨기 대신 짧은 뜨기를 한 바퀴 돌려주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해서 돗바늘 마무리했을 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빼뜨기도 짧은 뜨기도 안 하고 그냥 한길긴뜨기만 했을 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린 빼뜨기로 한 부분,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방법을 해서 해보신 다음에 여러분 눈에 더 이쁘고 내 손에 익숙한 방법은 선택해서 여러분들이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조금 작은 수박을 만들고 싶으시면은 지금 요거는 지금 제가 빨간 부분을 8층까지 뜬 다음에 흰색하고 껍질 한 거고, 지금 이거는 같은 패턴이지만 빨간 부분을 7층까지 뜨고 흰색하고 껍질을 마무리한 거죠. 요렇게 해서 나온다는 거. 네네. 그러면은 네네. 아이고, 꿀돼지. 어느 순간 온 꿀돼지가 넘어졌네. 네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수박을 떠봤고요. 다음번에 또 이제 좋은 영상으로 제가 또 돌아오겠습니다. 여름이니까 또 이제 다른 여름 과일들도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시원하게 수박 수세미 이쁘게 떠보시고요. 네, 저는 여기서 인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뿅.
예. <laughs>